다음은 waggle, 포워드프레스, takeaway, 백스윙의 출발을 하는 거죠. 이 동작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waggle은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waggle의 중요성이 어디까지인지는 모르겠지만 waggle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스윙의 리허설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렇죠.
어, 전설적인 골퍼 벤호건, 벤호건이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waggle은 어드레스와 백스윙을 연결하는 아주 중요한 다리이다.
음.
그만큼 waggle이 중요해요. waggle은 여러분들이 그냥 서서 그냥 손목을 털거나 뭐 이런 게 아니고 정말 작은 스윙들을 압축시켜 놓은 리허설이라고 생각, 리허설을 생각하시고 아주 중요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동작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음. 그래서 waggle이란 뭐냐면 방금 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그냥 팔이나 손목에 힘을 빼는 동작이 아니고 우리가 스윙, 백스윙과 이제 포워드 스윙을 함에 있어서 팔이고 손목이고 쓰여짐을 내가 미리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네.
waggle 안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작은 그 스윙의 미니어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다 들어있어요. 백스윙 파트가 있고요. 그 uncocking, release, 어, uncocking 파트가 있고 또 릴리즈 파트가 있고 백스윙, 다운스윙, 임, 임팩트 이후 이 동작이 다 들어가 있어요.
릴리즈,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어드레스를 정확한 그립과 정확한 어드레스로 네, 준비를 하셨으면 공을 치시기 전에 우리가 리허설을 한번 해보셔야 되잖아요. 아, 제가 하는 것처럼 손목을, 손목이나 팔의 움직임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동작을 waggle이라고 하는데 정확한 waggle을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예? 손이나 팔이, 예? 여기서 오른쪽 손목이 뒤로 제껴지면 손목을 내가 쓰는 게 아니고 왼쪽 팔뚝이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주셔야 돼요.
음.
예? 그러면 자연스럽게 오른쪽 팔꿈치가 내 배에 이렇게 밀착이 돼 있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이게 백스윙을 할 때 손이나, 예, 손목이 움직이는 모양하고 똑같습니다.
자연스럽게.
그래서 스윙을 할 때는 이 동작을 하면서 takeaway를 진행을 하고 후반부에 waggle이 되면 훨씬 더 편한 백스윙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waggle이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네.
네. 중요한 포인트는 스윙을 축소시켰다고 그랬잖아요. 팔의 움직임, 팔 동작의 팔뚝의 이런 움직임, 손목의 움직임을 미리 만들어 두고 리허설 하는 건데 클럽 헤드가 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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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획 요렇게 다니면 안 되는 겁니다.
그렇죠. 네.
어, 팔뚝의 움직임 방향대로 자연스럽게 백스윙, 릴리스, 로테이션, 턴, uncock, release 이런 느낌으로
음. 음.
그래서 이제 왼팔뚝이 waggle을 할 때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정확한 waggle을 하면 제, 제 팔 모양을 보시면 여기서 오른쪽 손목이 꺾이면 왼손이 어, 기존에 있던 자리보다 더 앞으로 오셔야 돼요.
음.
네, 그러면은 왼쪽 팔뚝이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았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그럼 여기는 오른쪽 팔꿈치는 몸에 살짝 붙게 됩니다.
네, 네. 네, 자연스럽게 붙을 수밖에 없죠.
네.
이 붙는 이유가 뭐냐면 임팩트 순간에 이렇게 붙어있는 상태로 몸에 회전이 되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임팩트가 나오는데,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waggle을 할 때 실수하시는 게 뭐냐면 왼손이 예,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왼손이 앞으로, 그러니까 타겟 방향으로 더 나오는 게 아니고 이 자리에서 헤드를 자꾸 이렇게 뒤로 보내려고 하시니까 예, 좀 잘못된, 잘못된 waggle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렇게 나와버리죠. 이렇게. 음.
네.
나오지 않을 때 팔뚝이 이렇게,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가 오른쪽 팔꿈치가 몸에 살짝 붙을 수 있게 waggle 되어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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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작은 스윙을 축소시켜 놓은 거예요. 백스윙 파트가 있고 다운스윙 파트가 있고 릴리즈 파트가 있습니다. 이 작은 waggle 동작에. 그래서 이 waggle 동작을 방금 김태현 프로가 얘기해 준 것처럼 아주 정확하게 리허설 해볼 필요가 있어요.
음.
처음에는 한 번에 이 동작을 만들기는 어려울 테니까 조금 구분 동작으로.
그렇죠. 음. 그래서 벤 호간 같은 경우는 그 벤 호간의 그 Five Lessons 그 책을 보면 왜글 연습을 하루에 삼십 분 정도를 투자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waggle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어요. 아, 그리고 모든 선수들의 스윙을 특징을 보면 자기만의 waggle을 통해서 스윙이 시작이 되지 그냥 정지된 상태에서 스윙을 하는 프로는 거의 없거든요.
그렇죠.
예.
손목에 아주 좋은 쓰임을 익힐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을 훈련시킬 수가 있어요. 이 손의 훈련이 계속 계속 이루어져야지 여러분들이 백스윙 때 올라가는 길, 다운스윙 길, 릴리스 이 동작들을 아주 매끄럽게 해낼 수가 있습니다.